이번 시간에는 샤포닌의 건강 효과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. 샤포닌의 건강 효과, 항염증 및 항산화 작용. 샤포닌은 강력한 항산화 효과가 있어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이로 인해 만성 염증과 관련된 질환, 관절염, 심혈관 질환 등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. 면역력 강화. 샤포닌은 면역세포의 활동을 촉진하여 감염을 예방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인삼에 포함된 진세노사이드 성분은 특히 면역력 강화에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. 콜레스테롤 수치 개선. 샤포닌은 장에서 콜레스테롤의 흡수를 억제하고 배출을 촉진해 체내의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. 특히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을 감소시키고 좋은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을 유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. 항암 효과. 샤포닌은 일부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거나 암세포의 자살을 유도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특히 대장암, 유방암, 폐암 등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. 혈당 조절. 샤포닌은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어 당뇨병 환자에게 유익할 수 있습니다. 식사 후 혈당 상승을 완화하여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지방 분해 및 다이어트 도움. 샤포닌은 체내 지방 분해를 촉진하여 비만 예방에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. 특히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지방을 축적하는 것을 막아 체중 관리를 돕습니다. 항균 및 항바이러스 효과. 샤포닌은 박테리아와 바이러스의 활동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이를 통해 감염 예방에 기여하며 특히 호흡기 감염이나 장내 감염 등을 방지하는 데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. 샤포닌이 함유되어 있는 식품, 콩류, 대두콩, 강낭콩, 병아리콩, 렌틸콩 등 콩류에는 샤포닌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. 특히 대두는 샤포닌뿐 아니라 단백질, 이소플라본도 풍부해 건강에 매우 유익합니다. 인삼 및 기타 약초. 인삼은 샤포닌의 일종인 진세노사이드를 함유하고 있어 면역력 강화와 피로 회복에 좋습니다. 홍삼, 황기와 같은 약초에도 샤포닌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귀리. 귀리는 샤포닌과 식이섬유가 풍부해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심혈관 건강을 돕는 데 유익한 곡물입니다. 퀴노아. 퀴노아는 샤포닌이 풍부하며 완전 단백질을 제공하는 슈퍼푸드로 유명합니다. 다만 쓴맛이 있을 수 있어 조리 전 물에 헹구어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. 채소, 시금치, 마늘, 양파, 아스파라거스에도 샤포닌이 함유되어 있습니다. 특히 시금치와 마늘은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는 성분이 많습니다. 돼지감자. 돼지감자는 샤포닌이 풍부한 감자로 혈당 조절과 면역력 증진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땅콩. 땅콩에는 샤포닌 외에도 비타민 이와 불포화 지방산이 많아 심혈관 건강을 돕는 간식으로 인기가 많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샤포닌의 건강 효과에 관하여 알아보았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